제천시 보건소의 방문 간호사들이 제천시청 앞에서 무기계약직 전환 요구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방문 간호사들은 제천시가 지난 칠월 무기계약직 전환을 약속했으나 갑자기 지난달 말부터 태도를 바꿨다며 무기계약직 전환이 이뤄질 때까지 집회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들은 시가 그동안 계약 연장 형태를 유지해오던 고용 방식을 퇴직 후 다시 채용하는 방식으로 바꿀 의지도 내비치고 있다며 그동안의 경력이 무시되고 신규로 지원할 지원자들과 다시 경쟁해야 한다며 이 같은 경우 채용에서 떨어지면 말 그대로 해고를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천시 관계자는 방문 건강관리사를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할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면 총액 인건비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여의치 않다고 말했습니다.